왜 이렇게 다리 힘이 빠지? 왜 이래?
와, 못 걸겠어?
걷기를 하루도 안 걸으는데도 다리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침마다 공원을 한 바퀴 돌고 장을 보러 가고 친구들 만나러 다니는데도 계단만 오르면 숨이 차고 허벅지가 후들거립니다. 그러면 아, 내가 나이가 이렇게 들었구나 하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laughs> 몸이 그보다 훨씬 먼저 이 정도 자극으로는 안 됩니다 하고 신호를 보낸 겁니다. 몸을 수도관처럼 떠올려 보시면 이 허이가 쉬요 뭐하셔요? 멀리까지 물을 보내려면 압력을 한 번 더 줘야 하잖아요. 60대 이후 근육도 똑같습니다. 똑같은 속도로 같은 길만 걸으면 몸은 그걸 익숙함으로 받아들여서 더는 근육을 안 만들어요. 오히려 쓰지 않는 근육부터 하나씩 정리해버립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약해지는 데가 계단 오를 때 쓰는 허벅지 앞쪽 근육이고 그 다음이 종아리 뒤쪽입니다. 평지를 아무리 많이 걸어도 계단 오를 때 쓰는 근육은 따로 있거든요. 저는 30년 동안 노화로 인한 근육 감소를 연구해온 박동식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시니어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분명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걷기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물론 걷기는 좋습니다. 심폐기능에 도움이 되고 기분도 좋아지죠. 하지만 다리 근육, 특히 허벅지 앞쪽과 종아리 뒤쪽을 깨우려면 걷기보다 한 단계 강한 자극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계단 오르기입니다. 계단은 평지보다 3배 이상 근육을 쓰게 만듭니다. 오늘은 무릎을 지키면서도 근육을 다시 깨울 수 있는 천천히 계단 오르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걸 아시면 늦기 전에 근육을 붙잡아둘 수 있고 내년에도 계단 앞에서 겁먹지 않고 당당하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우리 어르신들께 말씀드렸던 방법 중에서 효과를 확인한 방법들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사시는 곳의 계단은 몇 층인지 또 오늘 도전해 보실 건지 꼭 남겨주세요. 지난 봄에 제 누나인 72세 박미숙님이 <laughs> 말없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 동네 마트에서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아파트 계단 두 층이 그렇게 버겁더랍니다. 평소엔 매일 공원을 걷는데도요. 누나가 하는 말이 여행만 가면 친구들 걸음이 금방 멀어지는 게 속상하고 계단 앞에서는 심장이 먼저 겁을 먹는다고 했습니다. 친구들이랑 제주도 여행 갔을 때는 올레길 입구에서부터 뒤처져서 혼자 벤치에서 기다렸대요. 그게 얼마나 서러웠는지 모르겠다고요. 그래서 제가 누나한테 딱 하나만 바꿔보자고 했습니다. 하루에 계단을 딱 한 층만 올라가는 거예요. 내려올 때에는 엘리베이터를 타고요. 올라갈 때에는 서두르지 말고 아주 천천히 한 층을 대략 15초 정도에 올라가면 됩니다. 처음 사흘은 손잡이를 꼭 잡고 한 발씩 올라가세요. 숨이 차면 멈춰서서 10초만 쉬었다가 다시 한 발씩 갑니다. 누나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고작 한 층으로 뭐가 달라지겠냐고요. 그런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다리가 가벼워지는 게 느껴지더랍니다. 둘째 주가 되니까 밤에 종아리가 뭉치는 게 확 줄었고요. 셋째 주부터는 아침에 일어나면 다리부터 움직이고 싶어진대요. 지금은 하루 3층까지 올라가고 있고 친구들이랑 여행 가서도 뒤처지지 않는다고 자랑합니다. 지난달에는 남산 오르기까지 성공했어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이유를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 당장 따라할 순서 세 가지, 첫 주에 지켜야 할 속도와 호흡, 셋째 주에 안전하게 늘리는 법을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손은 언제 잡고 언제 힘을 빼야 하는지, 발은 어디에 어떻게 디뎌야 무릎이 편한지, 숨이 찰 때 멈추지 않고 버티는 요령까지 실제로 바로 쓰실 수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간에 놓치면 많이 하는 실수 세 가지가 생깁니다. 첫째, 내려오다가 무릎에 충격을 주는 것. 둘째, 속도를 서두르다 자세가 무너지는 것. 셋째, 하루에 몰아서 하고 다음 날을 쉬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잘 넘기셔야 다리가 편해지고 근육이 자라납니다. 뒤에 나올 종아리 펌프 깨우는 법을 모르시면 밤에 쥐나는 게 계속되고 단백질 채우는 타이밍을 놓치면 운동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이 내용이 내 이야기 같다 느껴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약속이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주제를 더 필요로 하시는지 알려주시는 표시가 되거든요. 또한 구독을 해두시면 다음 편을 놓치지 않고 시간 맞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는 실용적인 정보만 엄선해서 가져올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다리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누나에게 실제로 효과를 봤던 루틴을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리 근육과 직접 연결되는 핵심 포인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속도 기준을 정확히 정해야 합니다. 한 층에 10초에서 15초가 적정입니다. 느리게 올라갈수록 근육 긴장 시간이 길어지거든요. 빨리 올라가면 숨만 차고 근육엔 자극이 약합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느린 속도의 하체 운동이 같은 횟수의 빠른 운동보다 근육 증가율이 월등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서울대학교 스포츠과학연구소에서 65세 이상 200명을 대상으로 12주간 실험한 결과예요. 72세 박미숙님은 처음엔 한 층에 20초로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뒤에는 15초로 줄였고 그러면서 안정감을 얻었어요. 실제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20초는 생각보다 느린 속도예요. 한 발 한 발 디딜 때마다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 계단 앞에서 타이머를 켜고 첫날은 20초, 일주일째는 15초로 조정해 보세요. 숨이 차도 멈추지 말고 그 자리에서 두 발로 10초 버틴 뒤 다시 한 발씩 진행하시면 됩니다. 핸드폰 타이머 기능을 쓰시면 편해요. 지금 본인 속도는 몇 초인지 내일 한번 재보실래요? 두 번째는 내려갈 때 타지 않는 겁니다. 초기에는 내려오기가 관절에 부담을 많이 줍니다. 하하행 동작의 충격 부하는 상승 동작보다 훨씬 크거든요. 카메이코너 대한정형외과학회 자료를 보면 계단을 내려올 때 흔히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체중의 3배에서 4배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2배 정도의 이하. 그래서 처음 3주간은 무조건 오르기만 하고 복귀는 엘리베이터로 정하는 게 안전합니다. 69세 김정혜님은 오르기만 하고 내려올 때 아르브러는아도 엘리베이터를 사용해서 무릎 불편감을 완전히 피했습니다. 처음엔 좀 이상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올라가서 리더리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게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게 핵심입니다. 근육은 키우면서 관절은 보호하는 거죠. 통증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즉시 중단하고 다음날 강도를 낮추세요. 지금 사시는 곳에서 엘리베이터 동선이 가장 가까운 계단은 어딘가요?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발 딛는 법과 손잡이 사용입니다. 발 앞쪽 절반을 계단 모서리에 올리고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면 허벅지 자극이 집중됩니다. 발 뒤꿈치까지 완전히 올리면 종아리만 쓰이고 허벅지 자극이 약해져요. 그리고 손잡이는 항상 잡으세요. 안전한 손잡이 사용은 균형 상실 위험을 크게 낮춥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자료를 보면 계단에서 넘어지는 사고의 70%가 손잡이를 안 잡았을 때 발생했습니다. 75세 이선호님은 손잡이를 지속적으로 잡으며 한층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했어요. 손잡이를 잡으면 체중이 분산돼서 무릎 부담도 줄고 균형도 잡히고 올라가는 리듬도 안정적입니다. 시선은 앞을 보고 손잡이는 항상 잡고 발끝이 계단 끝을 살짝 넘어가게 디드세요. 슬리퍼나 딱딱한 신발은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슬리퍼는 뒤꿈치가 들썩거려서 계단에서 정말 위험해요. 오늘 신는 신발이 미끄럽지 않은지 먼저 점검해 보실래요? 네 번째는 하루 한 층 원칙과 3주 로드맵입니다. 과부하보다 지속이 우선입니다. 한국체육과학연구원에서 짧고 자주 하는 방식이 운동 유지율을 80% 이상 높인다는 걸 밝혔어요. 한꺼번에 많이 하면은 다음날 근육통 때문에 이틀을 쉬게 되고 그러면 효과가 반으로 줍니다. 최상민 74세님은 하루 한 층을 2주 동안 하고 주차에 하루 3층으로 늘려서 성취감을 계속 유지했습니다. 1주차는 하루 한 층만, 2주차도 한 층 유지, 3주차부터 하루 3층까지 확장하세요. 중요한 건 같은 날 연속으로 몰아 하지 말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는 겁니다. 아침에 한 층, 점심 먹고 한 층, 저녁 산책 전에 한 층, 이렇게요. 그러면 근육이 회복할 시간이 생기고 부담도 덜하고 습관으로 자리 잡기도 쉽습니다. 오늘 어느 시간대에 한 층을 넣을지 지금 정하셨나요? 다섯 번째는 까치발 들기로 종아리 펌프를 깨우는 겁니다. 종아리는 아래에서 위로 피를 끌어올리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이걸 제2의 심장이라고 부르죠. 일본 쓰쿠바 대학 연구팀이 발뒤꿈치 들기만으로 하체 혈류가 30% 이상 증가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박미숙 72세님은 아침 양치 시간에 10회씩 3세트를 더해서 밤 쥐가 확 줄었습니다. 전에는 일주일에 서너 번 쥐가 났는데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예요. 싱크대나 벽을 잡고 2초 올리고 2초 내리기를 10회, 2세트부터 시작하세요. 균형이 불안하면 반드시 지지물을 잡으셔야 합니다. 넘어지면 다 소용없거든요. 양치 시간에 2분 정도 여유가 있으신가요? 아침에 양치하면서 이거 하나만 더 하셔도 종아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섯 번째는 운동 직후 단백질을 한 번에 채우는 겁니다. 사용한 근육은 1시간 이내에 단백질이 들어올 때 회복이 가장 빨라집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체중당 단백질 권고를 지킨 그룹의 보행 속도가 12주 만에 15% 개선됐어요. 김대호 70세님은 계단 뒤 삶은 달걀 하나로 꾸준히 보충했습니다. 냉장고에 삶은 달걀을 미리 준비해두고 계단 후 1시간 안에 하나를 드세요. 이게 식사 대신이 아니라 보충 개념입니다. 내일 아침에 바로 먹을 수 있는 단백질이 아나 막 냉장고에 준비되어 있나요? 너희들의 잘니람. 일곱 번째는 무릎 각도를 의식하는 겁니다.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발끝보다 너무 앞으로 나가면 슬개골에 압력이 집중됩니다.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고 엉덩이를 뒤로 빼듯이 올라가면 무릎 부담이 확 줍니다. 거울 앞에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 무릎이 발끝 선을 살짝 넘는 정도면 적당합니다. 이게 처음엔 어색한데 사흘만 의식하면 자동으로 됩니다. 여덟 번째는 계단 오르기 전 5초 준비 동작입니다. 계단 앞에 서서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한 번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그리고 허벅지 앞쪽을 두 손으로 쓸어내리듯 쓰다듬으세요. 이게 근육에 지금부터 일할 거야 하고 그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작은 동작이지만 부상 예방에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준비 없이 갑자기 올라가면 근육이 놀라서 긴장하거든요. 특히 아침 첫 계단은 근육이 아직 덜 깨어 있어서 준비 동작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 생활 전반으로 확장해서 근육이 잘 자라는 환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겁니다. 깊은 잠에서 근육 회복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는 시간이거든요.
나이가 들면 성장 호르몬 분비량이 줄긴 하지만 깊은 잠을 자면 그나마 최대치로 나옵니다. 자기 전 강한 조명과 화면을 줄이세요. 핸드폰 보는 시간만 30분 줄여도 수면질이 확 달라집니다. 잠들기 1시간 전 조도를 낮추고 침대에서 발끝 당기기와 밀기를 10회 정도 해서 다리 긴장을 풀어주세요. 어제 실제 수면 시간이 몇 시간이었나요? 6시간 이하면 근육 회복이 제대로 안 됩니다. 특히 밤 11시에서 새벽 2시 사이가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나오는 골든타임이에요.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수분을 일정하게 채우는 겁니다. 근육의 대부분은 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탈수 상태가 되면 피로가 빨리 오고 일어나는 근섬이만 근육 반응도 둔해집니다. 카페인은 물 대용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뇨 작용 때문에 수분을 더 빼앗아가요. 아침 기상 직후 한 잔, 계단 전 반잔, 계단 후 반잔으로 나눠 마시세요. 오늘 물병을 눈에 보이는 자리에 두셨나요? <laughs> 안 보이면 자꾸 잊어버리거든요. 하루 물 섭취 목표는 체중의 30을 곱한 밀리리터예요. 60kg이면 1800ml. 그러니까 큰 컵으로 8잔 정도입니다. 세 번째는 햇빛으로 비타민 D를 채우는 겁니다. 비타민 D 상태가 근력과 보행 속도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 하나 대한골대사학회 자료를 보면 비타민 D가 부족한 노인은 근육량이 최대 20%까지 적었어요. 유리창을 사이에 두면 자외선이 차단돼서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오전 시간대 베란다 문을 열고 15분 정도 팔과 종아리에 햇빛을 직접 쬐세요. 오늘 어느 시간에 15분을 비워둘 수 있나요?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자외선이 너무 강하지도 약하지도 않은 적정 시간이거든요. 네 번째는 오래 앉아 있을 때 중간중간 깨우는 겁니다. 45분 이상 앉으면 근육 반응이 둔해집니다. 혈류도 느려지고 근육의 산소 공급도 줄어들어요. 갑자기 큰 동작보다 작은 일어서기로 시작하세요. 드라마 광고 타임마다 의자에서 반스쿼트 10회만 해도 충분합니다. 앉았다, 일어섰다를 반복하는 거예요. 후엔 완전히 일어서지 않아도 됩니다. 엉덩이가 의자에서 5cm만 떨어져도 허벅지에 자극이 갑니다. 하루 중 가장 오래 앉아있는 시간대는 언젠가요? 그 시간에 타이머를 40분 간격으로 맞춰두세요. 다섯 번째는 신발과 발 관리입니다. 발바닥 쿠션과 폭이 넉넉한 신발이 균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시니범, 마모된 밑창은 미끄러짐 위험을 2배 이상 높여요. 집 밖에서는 쿠션 있는 운동화를 신으세요. 이 집에서는 발가락 벌리기 시호회로 아치를 깨워주세요. 발가락을 쫙 펼쳤다가 모으는 동작입니다. 이게 발바닥 근육을 강화해서 균형 감각을 높여줍니다. 지금 신발 밑창을 뒤집어 보셨나요? 달아시면 손대는 어디 서 있으면 바로 교체하셔야 합니다.
하셔야 합니다. 특히 뒤꿈치 바깥쪽이 닳았다면 걸음걸이가 틀어진 신호예요. 여섯 번째는 호흡으로 긴장을 낮추는 겁니다. 들숨보다 긴 날숨이 심박을 안정시킵니다. 교감신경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어지러우면 즉시 중단하셔야 하지만 대부분은 편안함을 느낍니다. 계단 전과 후에 코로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기를 5회 해보세요. 이게 근육 긴장도 풀어주고 운동 효율도 높여줍니다. 오늘 계단 전에 호흡을 먼저 해보실 수 있나요? 아니면 긴장을 풀고 시작하면 숨이 덜 차고 자세도 안정됩니다. 일곱 번째는 식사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일정한 식사 간격이 에너지 고갈을 줄여서 운동 순응도를 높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근육 회복 기회를 완전히 놓쳐요. 아침은 가볍게라도 달걀이나 두유를 챙기세요. 내일 아침 메뉴를 지금 정해볼까요? 그날의 메리시아처럼 미리 정해 그걸 내게 두면 아침에 고민 안 하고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달걀 2개면 단백질 12g, 두유 한 팩이면 단백질 6g 정도예요. 아침 단백질이 18g이니까 충분합니다. 여덟 번째는 저녁 시간대 스트레칭입니다. 저녁 8시에서 9시 사이에 10분 정도 다리 전체를 쭉쭉 늘려주세요. 허벅지 앞쪽은 한쪽 발을 뒤로 접어서 20초, 허벅지 뒤쪽은 한쪽 다리를 쭉 뻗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20초, 종아리는 벽을 짚고 <laughs> 한쪽 발을 뒤로 뻗어서 20초씩 늘려주세요. 이게 다음날 아침 컨디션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이 스트레칭 할 때는 반동을 주지 말고 그네이네는 천천히 늘리는 게 핵심이에요. 숨을 내쉬면서 늘리면 더 깊이 들어갑니다. 아홉 번째는 주 1회 휴식일을 정하는 겁니다. 매일 하는 게 좋긴 하지만 근육도 쉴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주일에 하루는 계단 대신 평지 산책으로 대체하세요. 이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근육을 더 키워줍니다. 쉬는 날도 완전히 누워있는 게 아니라 가볍게 움직이는 거예요. 공원을 천천히 한 바퀴 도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근육은 회복할 때 잘하거든요. 계속 자극만 주면 오히려 손상이 누적됩니다. 열 번째는 옷차림을 조절하는 겁니다. 너무 두꺼운 옷을 입으면 몸이 뻣뻣해져서 자세가 무너집니다. 가볍고 신축성 있는 옷이 좋아요. 특히 바지는 무릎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청바지보다는 트레이닝복이나 면바지가 훨씬 편합니다. 상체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조이는 옷은 호흡을 방해합니다. 11번째는 계단 전후 천 관리입니다. 추운 날씨에 갑자기 계단을 오르면 스트레스와 근육이 경직됩니다.
집에서 나가기 전에 가볍게 제자리 걸음을 30초 정도 해서 천을 올려주세요. 계단 후에는 바로 추운 곳에 서 있지 말고 따뜻한 실내로 들어가세요. 근육이 식으면서 굳어버리거든요. 네네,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이제 마무리해서 오늘 당장 할 한 가지를 콕 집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걷기를 열심히 해도 다리가 약해지는 진짜 이유를 확인했습니다. 같은 길을 같은 속도로 걷는 습관은 익숙함만 늘리고 근육은 잠들게 만듭니다. 몸은 새로운 자극이 없으면 더는 근육을 안 만들어요. 오히려 쓰지 않는 근육부터 하나씩 정리해버립니다. 그래서 계단만 오르면 숨이 차고 KMR 여행 가면 친구들 걸음을 못 따라가고 밤에는 종아리에 쥐가 나는 겁니다. 평지 걷기는 우리 몸에게 편안한 운동입니다. 심장 박동이 약간 빨라지고 기분이 좋아지죠. 하지만 허벅지 앞쪽 근육, 특히 대퇴사두근을 깨우기엔 부족합니다. 이 근육은 평지보다 높은 곳으로 올라갈 때만 제대로 자극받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많이 걸어도 계단 앞에서는 다리가 후들거리는 겁니다. 반대로 한 층을 느리게 오르는 자극은 허벅지와 종아리를 동시에 깨워서 일상 속 균형과 보행을 완전히 바꿉니다. 에워산에도는 잘못 관리하면 세머리나 내년에 계단이 더 높아 보이고 여행에서 뒤처지는 시간이 늘어나고 장을 보고 돌아오는 게 버거워집니다. 그러다 나중엔 아예 계단을 피하게 되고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은 가지 않게 됩니다. 친구들 만나는 것도 줄어들고 이 활동 범위가 점점 좁아집니다. 크라니셔 제대로 관리하면 2주에 숨이 덜 차고 한 달에 손잡이 의존이 줄고 세 달에 보행 속도가 살아나고 6개월 뒤엔 계단 앞에서 겁먹지 않습니다. 갈레초앙크 1년 뒤엔 여행 가서 친구들과 나란히 걸을 수 있고 손자 손녀와 놀이공원 갈 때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이게 작은 차이처럼 보여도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당장 할 단 하나의 제안은 아주 단순합니다. 지금 영상이 끝나면 집이나 건물의 계단 한 층을 15초에 맞춰 조용히 올라가 보세요. 손잡이는 꼭 잡고 발 앞쪽 절반만 계단에 올리고 상체는 살짝 앞으로 기울이세요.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돌아와서 물 반 잔과 삶은 달걀 하나면 충분합니다. 오늘 저녁 양치하면서 까치발 들기 10회 2세트만 더 하시면 금상첨화입니다. 내일도 똑같이 하세요. 시간은 아침이든 점심이든 꽃겨내나 저녁이든 상관없어요. 본인한테 편한 시간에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겁니다. 하루만 걸으면 비나르빈 이틀 거르기 쉽고 이틀 걸으면 일주일 거르게 됩니다. 그러면 근육이 다시 잠들어요. 일주일만 꾸준히 하시면 몸이 기억합니다. 그때부터는 안 하면 오히려 이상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계단 내려오기에서 무릎 부담을 확 줄이는 발 각도와 보폭, 집에서 할 수 있는 허벅지, 뒤쪽 강화 동작을 실제 시연과 함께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려올 때가 오히려 무릎에 더 위험하거든요. 그 부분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법을 다음 편에서 완전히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집에서 의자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허벅지 강화 운동 3가지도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건 정말 잘하신 선택입니다. 정보를 아는 것과 실천하는 건 다르거든요. 아, 그럼 아는 걸로는 근육이 안 늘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실 분은 슈버네버남 한 층에 몇 초가 나왔는지, 그리고 숨이 찼는지 안 찼는지 댓글로 꼭 남겨주시겠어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 큰 용기가 됩니다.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당부드리겠습니다. 계단 한 층이 너무 쉽게 느껴진다고 해서 갑자기 5층, 10층으로 늘리지 마세요. 욕심내면 무릎이 다칩니다. 천천히 일주일씩 적응하면서 늘려가는 게 안전하고 오래갑니다. 거북이가 토끼를 이기는 이유를 아시잖아요. 꾸준함입니다. 오늘 하루만 열심히 하고 내일 이 근들 내일을 쓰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하는 게 100배 낫습니다.